아, 배불러. 맨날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그래, 2024년 계획은 운동하기. <laughs> 여러분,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도록 도와줄 학교가 있다고 합니다. 충주시 택견원으로 가시죠. 오, 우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역시 택견으로 저를 맞이해 주시는군요.
<laughs>
너무 멋있게 택견을 하고 계신데, 아니, 여기 택견원에 대해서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충주시 택견원은 우리 국가무형유산인 택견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충주시립 택견단이 근무하면서 공연 연습도 하고 일반 시민분들에게 시민택견교실을 열어서 택견을 널리 보급하는 역할도 하고 있고요. 일반 학생분들이나 일반 시민분들이 또 오셔서 택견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저 좀 배워볼 수 있을까요, 선생님?
<laughs> 예, 그럼 같이 가서 택견 한번 배워보시죠.
네. 가죠.
예, 출발!
가죠. 출발! 출발!
<laughs>
우와, 선생님 지금 훈련 중인가 봐요.
아, 예, 맞습니다. 지금 이제 택견에서 본때배기라는 걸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오, 굉장히 멋있는데요? 저도 빨리 배워보고 싶어요.
예, 그럼 같이 배워보시죠.
아, 네. 감사합니다.
택견 생활체조를 배우기에 앞서 우리가 이제 택견에서는 또 인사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뒤꿈치를 이렇게 가지런히 모으시고 앞꿈치는 안 붙이셔도 돼요. 양손을 배꼽 위에 포개 놓습니다. 왼손이 위로 가게끔 포개 놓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가볍게 절 하시고 일어나시면 됩니다. 별품이라고 하면 왼쪽 다리를 안쪽으로 한번, 오른쪽 다리를 안쪽으로 한번, 이렇게 안짱 다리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대로 양손을 머리 위로 쭉 올리셔서 손바닥을 마주하시고 그대로 가슴 쪽으로 내려놓으시고 그대로 활개를 쭉 위쪽으로 펴시면서 그대로 쭉 내려옵니다. 이 동작을 4번 할 거예요.
한 번만 해도 힘든데요?
<laughs> 지금 한 2번 정도 했는데 동작이 되게 정적이고 이게 뭐지 싶을 정도로 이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실제로 해보면 되게 좀 체력적으로 소모도 크고 운동도 많이 돼요.
네. 네. 이렇게 좋은 택견을 시민학교라고 해서 운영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예.
그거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충주시 택견원에서는 3월 11일부터 6월 28일까지 총 16주간 시민 택견 교실을 운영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초급반, 중급반, 종합반에서 월화수목금요일 저녁 7시 반서부터 8시 반까지 1시간 동안 시민분들을 모집을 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이렇게 좋은 수업을 어떻게 접수하면 되는 거예요?
접수 방법은 충주시 택견원 홈페이지에서 하셔도 되고요.
네.
직접 전화를 하셔도 되고 충주시 문화예술과에 전화 문의하셔도 됩니다.
가고 마치고 야. 으로 여러분 어떠세요? 저 좀 멋있나요? <laughs> 충주시 택견원 시민택견학교에 오시면 택견도 배우고 건강도 챙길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올해 건강이 목표인 분들 충주시 택견원으로 오세요.